갑니다. 3, 2, 1. 오케이. 3, 2, 1. 듀얼 우지. 3, 2, 1. 와! 좋습니다. 룸블이 나왔어요. 룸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룸블 나왔고 욕은 하지 말고 이 새끼야. 네가 왜 욕을 해 나한테. 갑니다. 3, 2, 1. 3, 2, 1. 3, 2, 신! 와! <laughs> 만세! 좋아. 이야, 푸고마. 푸고마. 잠깐 좀 꺼져라. 짜증나니까. <laughs> 푸고마, 알짱대지 말고 좀 나와봐. 갑니다. 3, 2, 신! 와! <laughs> 와! 어! 야! 아니, <laughs> 잠깐만. 와! 야, 진짜! 레전드 떴다! 이야. 아니, 이게. <laughs> 야, 넌 될 놈이다. 어? 내 필 왔어. 너는 될 놈이야. 일단 축하한다. 제가 신연! 다 떴어요. 아, 유튜브 올려야지. 감사합니다. 신연 떴습니다. 매드나 뽑아보자. 3, 2, 매드! 3, 2, 매드! 맞아, 3, 2, 매드! 아, 매드는 안 떴어요. 와, 야, 10개 질러서 신연 다 떴어. 그 다음에, 네, 룸블. 룸블이랑 정용포 축하합니다. 아, 씨. 아, 반대로 또 내가 짜증날려하네, 이 새끼 이거. 아, 나는 100개 질러도 못 먹는 거 얘는 10개 질러서 먹네.
그래, 고맙다. 착청아, 착청아, 가져갈게. 알겠지? <laughs> 아, 나 하나 가져갈래. 이건 가져가야겠다. 아, 두 개 보내라고? 에이, 무슨 제가 또 두 개를 보냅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부럽다. 아, 그래. 뭐, 두 개 보내라면 가져가야지. 그래, 고맙다. 고맙다. 자, 일단은 마일리지가 있는데, 착청아. 내가 마일리지로 팔라딘까지 한번 얻어볼까? 얘들아, 내가 만약에 여기서 팔라딘까지 뛰면 나는 진짜 이거, 와, 오늘 그냥 빙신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도 하나 쓱 집어넣고, 이것도 하나 쓱 집어넣고. 비번! 갈게! 어택 하나 남겨두고. 삭청아, 요거 하나만 내가 권총 요거 하나 남겨뒀거든? 이거 쓰고, 이거는 이거 하나 남겨둘까? 아, 그래, 이거 5강이니까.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M건 강화, 노강화 한 거만 지울게. 어택 하나 남겨뒀고, 어차피 이거 강화한 거 남겨뒀으니까, 있는 거 지우자. 필요 없어. 비원 보냈어요? 강화 안 한 것도 갈라고? 이것도 갈아버려? 이거 어택 필요 없다 이 얘기지? 알았어, 나 어택 간다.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0808. 뭐야, 뭘 노노야. 저 새끼 뭔 소리 하는 거야? 노강한 거 갈래매. 갑자기 또 마음이 바뀌었어? 착정? 착정 또 마음이 바뀐 거야? M공 두 개인 줄 알았다고? 아, 새끼. 와, 아무튼 부럽다. 부러우면서도 동시에 4,333원. 4,333원. 착청아, 팔라딘을 이거 랜덤으로 한번 열어볼게. 어때?
솔직히 내가 다 연다는 보장은 없지만, 뭐 한 3개에서 4개는 열 수 있을 것 같아. 도박인데 너무. 원래 도박이야. 야, 진짜 나한테 다 대리 맡긴 사람들 다 도박성으로 이렇게 했다가 다 랜덤, 올랜덤 뽑고 유튜브 올라가고 그랬어. 갑시다. 이건 도박입니다. 오케이, 갈게. 빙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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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신. 가라. 시작. 여기서 하나만 나와주면 대박인데. 그지? 근데 하나가 안 나오는 걸로 보아선 너는 빙고까지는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스톱을 하자. 그지? 여기서 더 갔다가는 낭패 볼 것 같아. 그지? 3000 두고 스톱을 하자. 빙고는 아닌 걸로 합시다. 1300 썼어. 1300. 빙고는 아닌 걸로 해서 끝내려고 하지만 이렇게 끝내기엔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한 번 더 랜덤을 쭉 가는 거야. 자, 2000까지만 가볼까요? 그렇지. 닉네임 변경권이 하나 나왔네요. 그 다음에 2300. 여기서 스톱을 하면은 너무 아쉽잖아. 그러니까 1500까지 또 가는 거야. 착정아. 1500까지 간다고 하면은 숫자가, 아, 1000까지 간다고 하면은, 아, 그래. 이건 아니네. 진짜 그만두자. <laughs> 갑시다, 그냥. 오케이, 가줄게. 그래, 가. 막판에 숫자 하나가 더 떠준다고 하면은, 아, 이건 괜찮지. 그렇지. 이거는 확정으로 연 것보다 이득이죠. 그래서 나머지 하나 500을 또 연다고 했을 때 또 하나가 나와주고, 그래서 또 기분 좋게 또 하나를 딱 열면은, 아, 빙신님이 살짝 그냥 맛만 보여주셨네. <laughs> 빙신님이 살짝 열어줄래다가, 도망가셨어. 깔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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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무제한이 나오냐, 여기서 얘들아? 가끔 무제가 뜬다고? 나는 카스 하면서 이거 이벤트 하면서 한 번도 뜬 적이 없는데, 무제한이. 이렇게 안 나오는 무제한 봤어? 어? 야, 이거 너무 안 나오잖아! 아까 두 개 떴다고요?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렇게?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반샷이라도 무제한 나오면 포탑이 이득인데. 와, 너무 안 나온다.
여기서 리퍼 뿐 분들 많아요. 구라치지 마세요. 브림드 top 30입니다. 어그로를 끌려면 좀 알고 끌어야지. 여기서 리퍼가 왜 나와? slasher가 나오지. 야, 진짜 안 나온다. 시작을 해볼까? 그러면? 그래, 애들아, 저런 거는 욕을 해도 된다. 빙고 보상이 뭐였는데? 오! 포라맨! 라이칸 있는데! 아, 팔라딘인데 다크나이트랑 라이칸이 없는 포타맨. 야, <laughs> 너는 진짜 이 새끼 캐시 충전 하나도 안 하고 게임하네 그냥. 야, 3개월 동안 사용한 금액 0캐시. 어떻게 룸브를 얻었대? 진정한 흙수저의 기적을 이뤄내고 있는 거지. 보냈어? 갑니다. 먼저 10개 갈게요. 3, 2, 1, 3, 2, 0, 3, 2, 신, 3, 2, 0, 3, 2, 신, 3, 2, 0, 3, 2, 신. 하나, 둘, 셋. 안 나왔고요. 넘기겠습니다. 나머지 31개. 자, 하나 둘로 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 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예! <laughs> 이야! 우! 포타맨! 없는 당나가 나와버렸어. 당나 얻고 싶었는데. 갑니다. 목표는 매드랑 신. 신! 뉴커머 좋아. 연. 신. 연. 신. 연. 신. 연. 신. 연. 신. 연. 신. 연.
포타민 지금부터 분리수거를 할 테니까 네가 쓰는 총만 얘기해. 알겠지? 네가 쓰는 총만 얘기하면 된다. 네가 쓰는 총. 일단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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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냅둘게. 너는 섬멸을 좀 하는 친구니까. 이거. 핑크골드 업그레이드가 괜찮네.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브로드는 쓰지? 알았어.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것도 살짝 집어넣고. 너도 뭐 별로 없다. 쓸 게 없네. PPAP는 안 된다고요? 이게 왜? 꽂았잖아. 뭐 요 정도? 요 정도? 내 마음 같아서는 요것도 집어넣고 싶지만 이 친구가 강화를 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제가 이거는 keeping 해둘게요. 그 다음에 뭐 룸벌이 있는데 뭐하러 이거 쓰냐. 이것도 딱 갈아버리고. 비존 쓸 거예요. 비존이 뭐야? 아, 이거? 이걸 비존이라 했냐? 바이 <laughs> 저렴하기는. 그래, 비존 써라. PP 비존. 헤비칼도 쓴다고? 아, 오케이. 그러면은 몇 개야? 500, 500, 500, 500, 5, 2500. 괜찮아, 이거? 다오 수류탄도, 아이씨, 알았어. 타나토스 이것도 안 쓰지 않냐? 빨래인 피존이지. 그렇지. 안 쓰지? 자, 그러면 요 5종. 괜찮지? 빨리 비번 불러. 비번 빠르게 부르자. 비번. 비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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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번. 비번 뭐야, 비번. 4951. 4951 아니야. 다시 한번 할게. 4951 아니지? 자, 3번 남았다. 기회 3번 남았어. 3번. 2212. 2212. 아니야. 너 잘, 아, 또 팡팡이가 50개 선물. 아, 팡팡이 고맙다.
야, 2, 1, 2 아니야. 너 기본 두 번 남았어. 아! 이야! 팡팡이가 또 70개 선물 감사합니다. 팡팡 오늘 뭔 일이야? 세뱃돈 받았다고 이렇게 과소비하는 거야? 고마워. 아, 팡팡이도 대리해달라고 하는 건가? 야, 잘 생각해. 너 기회 이제 두 번 남았어. 2, 2, 1, 5. 그래. 아씨. 꼭 이렇게 뒤늦게 한다니까. 10개 감사합니다. 팡팡아 고마워. 자, 그러면 5192 마일리지. 현재 남은 숫자는 5. 12개네. 고마워, 팡팡아. 자, 현재 이거 바꾸진 않을 거고 랜덤으로 가자. 포타야, 네가 뭐 매드랑 룸브를, 아 뭐야, 워해머를 얻는다면 바꿔줄게. 근데 바꾸는 거 오바잖아. 그냥 이거 먹자. 랜덤? 확정으로 원빙고까지? 확정으로 원빙고를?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랜덤으로 안 가고 숫자가 아직 반이나 남았는데 확정을 가겠다고? 오케이. 원하는 대로. 자, 확정. 확정? 됐어. 아, 확정 두 번 했다. 확정 두 번 했어. 두 번, 두 번. 두 번 했어. 나 지금 두 번 했다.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끝이야, 끝. 어떻게? 이제 뭐 가야지 뭐. 어? 가야지. 랜덤 해달라고? 오케이. 갑니다. 랜덤으로 go go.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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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내가, 오케이. 숫자 두 개 나왔고. 좋습니다. 한 번 더 가볼까요? 오케이. 세 개 나왔고요. 자, 4개 가볼까요? 4개가, 아, 좋습니다. 하나 나왔죠. 또 남은 숫자는 5개. 가자. 36과 78과 97과 73이! 말 끝나기 무섭게 36이 나왔고요. 자, 숫자가 이렇게 해서 또 48이 나왔고요. 아, 이거 올빙고 가나요? 하나만 더 나오자. 하나만 77이 나왔는데. 아, 그래, 좋아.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라고. 근데 남은 숫자가 340이어서 하나가 더 나올 일이? 아, 없네. 이야, 진짜, 씨. 야, 포타맨 너 이득 개봤다, 진짜. 5,000원 갖고. 뻥 뽑고도 남았어, 얘. 와, 진짜 잘 나왔지, 얘들아. 그죠? 이 정도면 진짜 이득이지. 뭐 더 갈 거 없다고 하니까. 와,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이거 먹겠다, 조만간. 어? 잠시만. 아, 기간 연장권이 637개나 있는데 한번 볼게요. 637. 아, 못 먹어, 못 먹어. 한 800대만 돼도 하나만 더 얻을 텐데 못 먹습니다. 오오, 600. 아, 674. 아, 그놈의 74. 어? 아, 74가 또 괴롭히네. 더 없어. 아, 74. 제답을 갈라고요? 아, 그러네? 그러네. 아, 미안합니다. 이걸 못 봤다. 제답. 쏘리. 자, 500의 기적을 믿습니까? 500의 기적? 500의 기적. 제답. 어? 제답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비번이 아까 215였지? 2215. 자, 500 마일리지. 500의 기적. 500으로 숫자 하나를 나타낼 수 있다면? 는 불가능. 개소리. 꺼지고. 자, 어쨌든 포타맨 이 정도면은 굉장히 이득 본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꼭 라이칸 스로프 얻길 바랄게. 수고했어.